덕수궁 돌담길은 시간을 비켜간 듯하다.
이제 모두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세상엔 영원한 것이 없어 사람도 사랑도 변하기 마련인데
덕수궁 돌담길에
돌담길은 여전한 모습으로 지난 세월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
작곡가 고 이영훈 씨가 광화문 연가에서 추억하는 조그만 교회당도
우리 모두
그 돌담길 끝에 여전히 서 있다.
떠나가지만
천팔백구십칠 년 지어진 이후 변함없이 그 자리에 서서 우리를 반기는 작은 교회당. 그곳에는 우리가 결코 잊을 수 없는 선교사들의 뜨거운 첫사랑이 있다.
향긋한 오월의 꽃향기.
천팔백팔십오 년에 선교사님이 내한한 이후에 천팔백구십칠 년에 입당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백십오 년 전쯤 이 예배당이 입당해서 지금까지 이 민족의 역사와 또 복음의 선교에 이 문화재 예배당, 벧엘예배당이 쓰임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덕수궁 옆 붉은 벽돌 예배당. 빌딩 숲에 둘러싸여 아담해 보이지만 한땐 위풍당당한 풍채로 구경꾼들을 불러 모았었다. 벧엘예배당은 십구 세기에 지어져 지금껏 남아있는 유일한 교회 건물인 것이다.
그러니까 이 건물 자체가 이 밖에서 보기에 서양식 고딕 형태로 되어 있죠. 네. 이 고딕 형태라는 건 서양 예술에 있어서 수직의 미학입니다. 수직의 미학이 나와 하나님, 신과의 관계에 있어서 수직적인 올곧한 믿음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이게 고딕 형태로 되어 있지만은
삼각지붕으로 마무리된 촘촘한 붉은 벽돌 가운데 아치형의 창문. 고딕 양식의 건물이지만 벧엘예배당은 상승감과 화려함을 강조한 유럽식 고딕 건물과는 그 느낌이 다르다. 첨탑이나 화려한 장식도 생략해 소박하기까지 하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 예배당의 진가를 알 수 있는데 밖에서는 작아 보여도 내부에서 보면 상당히 넓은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초가집 일색이었던 정동에 등장한 최초의 서양식 교회는 주변에 위화감을 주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전통을 따르면서도 말씀 선포, 나눔, 섬김을 강조하는 수평적 설계는 초기 개신교회의 전형으로 요즘에 우리도 되새겨볼 대목이다. 한국교회의 원형 벧엘예배당이 서기까지 그 중심엔 헨리 아펜젤러가 있었다. 이 땅에 들어온 첫 목회 선교사 중 한 명이었던 아펜젤러. 그의 이야기는 인천에서 시작된다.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절. 젊은 미국인 남녀 세 명이 제물포를 통해 조선에 입국했다. 아펜젤러는 자신의 아내와 또 장로교 선교사 언더우드와 함께 위대한 발걸음을 내디뎠던 것이다. 당시 아펜젤러의 나이는 이십칠 세, 언더우드는 이십육 세에 불과했다.
예수님의 그 목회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시고 또 말씀을 가르치신 이 삼 대 사역으로 요약을 해볼 때에 아펜젤러 선교사는 바로 예수님의 그 목회 전형을 그대로 표방하신 목회가 아니었는가, 선교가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복음의 선포, 그리고 교육과 그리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는 시병원.
서울에 들어온 아펜젤러는 이내 정동에 자리를 잡았지만 직접적인 선교 활동은 할 수 없었다. 당시 교육과 의료 사업만 허용됐기 때문이다. 그래서 먼저 시작한 것이 배재학당. 이어서 스크랜턴 대부인이 이화학당을 시작했고 고종은 기뻐하며 직접 그 이름을 하사하기도 했다. 또한 선교사들은 서양식 병원을 세워 돈이 없는 서민들까지 성심껏 보살폈다. 이들의 교육과 의료 활동은 조선사회에 신선한 충격을 던져주기에 충분했다. 그러다 한국인이 참여한 첫 주일 예배가 시작된 것은 이 년 뒤인 천팔백팔십칠 년 아펜젤러가 구입한 한옥 예배당에서였다.
그러나 선교가 순조롭지만은 않았다. 천팔백팔십팔 년 포교를 중지하는 전교 금지령의 영아소동까지. 하지만 그 위기를 넘기자 성도 수는 더욱 늘어났다. 어느덧 오백 명에 가까운 교인들이 생겨나자 새로운 예배당을 짓지 않을 수 없었다. 오늘날의 문화재 예배당은 천팔백구십칠 년 그렇게 태어났고 또 그렇게 한국교회에 살아 숨쉬는 역사가 됐다. 정동엔 근대 역사를 느낄 수 있는 문화유산들이 가득하다. 대한제국 선포 이후 고종 황제가 머물렀던 덕수궁. 명성황후 시해 사건 이후 고종은 독살 위협에 시달리며 음식조차 마음 놓고 먹을 수 없었다. 그런 그는 미국 선교사들이 가져오는 음식만큼은 신뢰했다고 한다. 불안한 밤이면 선교사들을 궁으로 불러 같은 방에 머물게 할 정도였다. 고종과 선교사들은 그렇게 특별한 관계를 이어갔다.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전전긍긍하던 조선. 선교사들은 조선에 대한 제국주의적 욕심이 없는 친구로, 나아가서 피난처로 인식됐던 셈이다. 또 정동에는 명성황후가 시해된 이후 고종이 세자와 함께 몸을 피했던 러시아 공사관의 일부가 남아있다. 망루와 함께 덕수궁과 연결됐던 비밀 통로의 흔적이 남아 당시의 아픔을 이야기해주고 있다. 오늘의 순례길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덕수궁을 찾아 근대사의 흔적을 돌아보고 고종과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덕수궁 돌담길을 지나 한국교회 원형 정동제일교회에서 초기 교인들의 첫사랑을 느껴보시고요. 조금만 올라가다 보면 나오는 구 러시아 공사관에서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해보는 건 어떨까요?